안녕하세요. 알리 추천 맛집이에요. 다양한 알리 상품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입하고자 하셨던 상품들 모두 저렴하게 구매하시기 바랄게요. 제품에 대한 정보는 PC와 모바일에 따라 본문 설명 더보기란을 통해서 쿠폰 정보와 구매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할게요. 알리 추천 1. 일명 지슈라로 불리우는 중국산 인기 마우스입니다. 좌우핀 지원 프로 게이밍 마우스로 비누 마우스로 알려진 모델입니다. 가성비 게이밍 마우스 유저들로부터 잘 알려진 제품입니다. 로지텍 지슈라보다 뛰어난 스펙 갖추고 가격 저렴해 인기 많고요. 불과 46g 무게 노르딕 마스터칩, 호아노 스위치, PAW3395 칩셋 탑재했습니다. 플래그십 마우스에 탑재된 스펙 그대로 탑재를 했습니다. 200mAh 용량과 500mAh 용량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대부분 마우스의 크기가 다소 크기 때문에 작은 플래그십 마우스 찾는다면요. 이 제품이 딱 좋은 디자인과 크기 갖추고 있네요. 실제로 FPS 게임을 즐기는 분들은 손안에 들어오는 작은 마우스 선호하는데요. 일반적인 마우스에 비해 좀 더 작은 크기 갖추고 있어서요. 빠른 동작의 장점을 가진 훌륭한 지슈라 제품 중 하나입니다. 알리 추천 2. 4V 가정용 전동 드라이버 끝판왕인 웍스 모델입니다. 현재 이 제품은 장바구니에 넣은 후 코인 결제를 통해서요. 은근히 코인 적용되는 상품들이 많습니다. 소개하는 직링크가 아닌 장바구니 담아두시고 코인 가능한지 확인하세요. 4V 끝판왕 가정용 전동 드라이버로 인기 높습니다. 가격 대비 품질과 완성도, 제공되는 비트 구성도 훌륭하죠. 특히 미세정밀 작업부터 일반적인 가정에서의 작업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12V 큰 전동 드라이버 사용할 필요 없을 정도로 파워 괜찮습니다. 이 제품 쓰면서 12V 전동 드라이버 꺼낸 적이 거의 없을 정도로 가성비 좋습니다. 알리 추천 3. 무려 6가지 기능을 한 곳에 합쳐놓은 아이디어 상품이에요. 3-in-1 형태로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팟 충전을 지원하는 구조인데요. 여기에 블루투스 스피커와 LED 디스플레이까지 탑재했네요. 알람 기능까지 포함해 재미있는 제품입니다. 전면엔 110 RGB 라이트 픽셀 그래픽을 지원해서요. 여러가지 픽셀 아이콘이나 이미지를 꾸밀 수 있고요. 블루투스 스테레오 스피커를 탑재해 자체 사운드 출력 지원해요. LED 스크린 통해 알람 설정도 지원합니다. 스마트폰 15W, 이어폰 5W, 애플워치 2.5W 출력 지원합니다. 최근 디자인을 갖춘 제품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다른 기능까지 추가한 가성비 뛰어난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4. OBD픽 11.3인치 K2 프로 제품입니다. 11.3인치 모델로 전작에 비해 1인치 더 커진 화면 보여주고요. 전방 4K 블랙박스 지원 및 새로운 신규 UI 적용했고요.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미라캐스트 지원합니다. BT 오디오 동일하게 지원해 차량과 연결 좋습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메인 UI가 눈에 들어옵니다. 11.3인치로 대시보드형 제품 중 가장 큰 사이즈 제품으로서요. 새롭게 출시한 신제품으로 10.26인치 가격에 11.3인치 만나보세요. 이미지본과 구매에 있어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브랜드에 대한 선호에 따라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알리 추천 5. QCY 이어폰 최초 오픈형 디자인에 멀티 포인트 탑재된 모델입니다.
두 대 동시 연결 ANC noise cancelling까지 지원하는 QCY HT10입니다. 일명 에일리 버즈 프로라는 모델로 등장을 한 최신형 제품이고요. AI 적응형 사운드와 ANC 노캔 지원합니다. 6개의 마이크 탑재로 통화 환경도 개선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습니다. 오픈형 제품이지만 semi in-ear 디자인을 채용해서요. 착용감이 편안하고 오랜 시간 불편함 없는 착용감 보여줍니다. 충전 케이스는 110도 커버가 열려 손쉽게 이어서 꺼내기 좋고요. 개선된 성능과 충전 케이스의 변화를 보여주긴 하는데요. 유닛의 디자인은 에어팟 디자인을 크게 벗어나지 못한 형태 보여줍니다. 메탈 소재 사용했고 컬러도 다양하게 판매하여 고급스러운 연출 보여주네요. 최대 30시간 사용 가능하고 두 대 동시 연결과 멀티 포인트 즐겨보세요. 알리 추천 6. 굉장히 독특한 컨셉의 제품입니다. 스마트 데스크 매트로 무선 충전을 지원해요. 보통 데스크탑 사용할 때 키보드 매트로 많이 이용하는데요. 노트북과 사용할 땐 스탠드 거치대로 접어 사용 가능하고요. PU 합성 소재로 키보드 손목 받침대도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데스크 패드 측면에는 무선 충전 거치대를 제공합니다. 데스크 패드 형태로 사용도 가능하고 삼각형으로 거치대 형태로도 가능해요. 무선 충전 유무에 따라 가격 상이합니다. 스마트 데스크 패드로 다양하게 활용하고 싶다면 무선 충전 모델 써보세요. 특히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을 번갈아 자주 사용하신다면요. 꽤나 활용성 좋아 보이는 스마트 데스크 패드입니다. 알리 추천 7. 알리 캐리어로 유명한 믹시 브랜드 제품입니다. 일상생활이나 여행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백팩입니다. 레드닷 어워드 수상할 만큼 디자인적인 면에선 확실히 좋은 제품이죠. 믹시 18리터 방수 백팩입니다. 무엇보다 가격 대비 디자인과 공간 활용 좋은 제품인데요. 국내에서도 브랜드 없는 백팩 하나 구입하려고 하셔도 몇만 원 이상 하죠. 다양한 수납 공간 제공하며 안감은 오코텍스 소재 사용했습니다. 180도 완전히 개방되는 형태의 수납 공간 활용성 좋고요. 옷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X자형 벨크로 채용해 여행용으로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수납 방식은 캐리어의 장점을 그대로 살리고 있고요. 일반 백팩으로 사용할 때도 수납 공간 활용 좋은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8. 판매량과 실구매자들의 후기가 좋은 유선 헤드폰입니다. 필립스 SHP9500입니다. 아무리 무선의 출력 사운드가 좋아졌다고 하지만요. 유선만큼의 음질을 기대하긴 분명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요. 주변에서도 아직까지 유선 이어폰만을 고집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해당 제품은 착용감이 상당히 편하다는 평가 많습니다. 오랜 시간 착용해도 정수리 압박이 없고 귀 압박도 적다는 평가입니다. 또한 중음역대 사운드가 자연스럽고 풍부한 편이며 깨끗하고 깔끔한 고음을 갖춰 전반적인 balanced 타입입니다. 케이블은 3m나 되어 유선이지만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심지어 4배 더 비싼 젠하이저 제품보다도 더 좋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가성비만큼은 꽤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는 필립스 유선 헤드폰입니다. 알리 추천 9. 아이폰 이용자라면 하나씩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3in1 무선 충전 거치대입니다. 저가형 제품부터 10만원이 넘는 가격대로 천차만별인데요. 비싼 제품이 충전 효율성이나 발열 관리가 뛰어난 건 알고 계시죠?
애플 MFI MFM 인증받은 제품이 확실히 비싸고 좋은데요. 유그린 3-in-1 신형 모델은 MFM MFI 방식의 구형 제품에서요. Qi2 MFI 방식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한층 더 효율적으로 개선됐네요. 맥세이프 무선 충전은 애플 정품이 아닌 대부분 제품들이요. 15W 무선 충전이 아닌 7.5W에서 10W 수준밖에 안 됐습니다. MFM 인증 제품이나 Qi2 방식 제품만 제대로 된 15W 지원합니다. 그나마 무선 충전 시 손실되는 출력까지 고려하면요. 무조건 max 15W 지원하는 모델 구입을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애플워치 고속 충전 발열 이슈도 해결된 저렴한 인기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10. 단일 포트 DC PD 240W를 지원하는 베이스어스 충전기입니다. 대부분 토탈 출력 속도를 표기하는 것과 달리요. 단일 포트 최대 PD 240W를 지원하는 몬스터급 제품입니다. 총 5개의 멀티 충전 포트 지원을 하고 있고요. 충전 안전 모니터링 기술과 PD 3.1 지원하며 전용 앱 지원합니다. DC 포트 단일 최대 240W, USB-C 단일 최대 140W, USB-A 30W 출력 갖췄습니다. USB 포트와 함께 DC 포트를 탑재하고 있는 독특한 제품인데요. 한정된 제품에만 사용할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DC 5.5mm 포트와 4.5mm 어댑터 젠더, USB-C 젠더 제공해서요. DC 충전만 해야 하는 구형 고성능 노트북이나 각종 제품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신 기종들은 대부분 USB-C PD 충전을 지원하지만요. 구형 고성능의 노트북 대부분이 DC 어댑터를 통한 충전만 지원하죠. 전용 벽돌 충전기가 아닌 이 제품을 활용할 수 있는 유일한 모델이겠네요. 알리 추천 11. 알리발 가성비 좋은 빔 프로젝터 썬딜입니다. 완전 밀폐형 광학 엔진을 사용하는 모델로서요. HY 시리즈의 저가형 제품과 달리 확실히 화질적인 측면 뛰어납니다. 나름 썬딜 제품군에서도 중급 이상의 제품으로 분류되고 있는 모델인데요. native 1080p 지원, 최대 4K 비디오 decoding 지원합니다. 19,000루멘으로 약 1000에서 1200 ANSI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밀폐형 광학 LED 방식 채용의 소음 감소하였고요. 먼지 유입이 이루어지지 않아 오랜 시간 clear한 상태 유지합니다. auto focus와 auto keystone 지원하며 회피 기능도 지원합니다. 3D 기능 지원은 물론이고 안드로이드 13 OS 탑재하고 있네요. 저가형 모델과 달리 2기가 메모리, 32기가 저장 공간 제공합니다. 한층 더 쾌적한 앱 구동 가능하며 와이파이 6E, 블루투스 5.0 지원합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스펙 준수하며 고른 스펙 유지하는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12. 행사 때만 판매량이 급증하는 행사 one pick 아이템이죠. 제우스랩 18.5인치 구글 TV OS 탑재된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기존 휴대용 모니터에 구글 TV가 탑재되어 있는 모델로서요. 두 가지 기능을 하나의 휴대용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와이드바인 L1 라이센스 인증된 모델로 넷플릭스 HD 해상도 지원하고요. 자체 OTT 앱 설치와 구글 음성까지 동일하게 지원합니다. 구글 크롬캐스트가 휴대용 모니터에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2기가 메모리, 8기가 저장 공간 갖추고 있습니다. 1920 1080p 해상도 지원, 모니터 모드 시 100Hz, TV 모드 시 60Hz 유지하고요. 100% sRGB와 아이 케어 기능, 16기가 TF카드 지원, VESA hole 지원합니다. 점 sensitive touch 지원, 두 손가락으로 dropdown 메뉴도 지원합니다. 두 마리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에겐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13. 아이패드 M4 탑재한 12.9인치 프로와 13인치 에어 전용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소재의 magnetic 장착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스탠드 형태의 디자인을 채용하고 있는데요. M4 기반 아이패드 전용 제품으로 딱 맞는 후면 디자인 채용했고요. 원하는 각도 조절 부드럽고 견고하게 고정도 잘 된다 합니다. 독특한 점은 magnetic 장착만으로 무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스탠드 후면에 케이블 노출 없이 충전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요. 출력 최대 18W max 속도 보여주며 USB-C 단자 탑재했습니다. 태블릿도 편리하고 쉽게 스탠드 통한 무선 충전 지원하고 있어서요. 데스크 테리어 꾸미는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모델이겠네요. M4 기반의 아이패드 전용 제품으로 깔끔하고 스탠드 사용해보세요. 알리 추천 14. 스튜디오 모니터링 스피커로 유명해진 에디파이어 제품입니다. PC용 스피커로 MR4 제품이 가성비로 인기가 높은데요. 해당 제품은 MR3 2.0 모델로 블루투스 5.4를 지원하는 스피커입니다. 전면 메인 다이얼과 AUX 단자 채용하였고요. Hi-Res 인증, 18W 18W 출력, 앱 통한 다양한 이퀄라이저 지원합니다. 다중 입력이 가능한 TRS, RCA, AUX 단자 연결도 지원합니다. 3.5인치 중저음 드라이버와 1인치의 트위터 탑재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스피커 가격대가 비교적 꽤나 높은 편인데요. 에디파이어 제품으로 저렴한 가격에 블루투스 스피커 만나보세요. 기본 이상의 성능을 갖춘 브랜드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성비는 괜찮습니다. 스피커 디자인도 심플하고 외관도 디자인적인 요소가 뛰어나고요. 블랙보다 화이트의 오렌지, 투톤 컬러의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MR4와 스펙 상이하며 블루투스 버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리 추천 15. 중국산 스마트폰 3축 짐벌의 성능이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DJI와 같은 브랜드 제품보다 훨씬 더 좋은 스펙 보여줍니다. 소개하는 제품은 스마트폰 3축 짐벌 제품으로요. 3단계 fill light 조명 지원하며 7가지 RGB 컬러 연출합니다. OLED 디스플레이로 작동 환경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고요. 총 6가지 촬영 슈팅 모드 지원합니다. Intelligent 앱 지원으로 다양한 기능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360도 회전과 extension rod, 스마트 7.0 stabil 지원해서요. 더욱 부드럽고 정교한 움직임으로 촬영 도와줍니다. 독특한 점은 extension rod 지원으로 최대 18cm 확장이 가능합니다. 3축 짐벌 대부분이 확장이 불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셀카봉처럼 최대 18cm까지 확장해서 근접하지 않고도요. 원하는 촬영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cold shoe 지원에 추가 조명 확장도 가능한 스펙 좋은 짐벌입니다.